오늘은 걸어서 가는 날. 왜? 저도 시간이 돼서 같이 가고 있어요. 와, 얼마나 좋아? 미쳤나봐. 그쵸?
얼마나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의 도전.
만유인력이란 참 무서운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 난 나이를 먹었으니까. 옛날 같지 않아요. 학교 중에 땡땡땡?
재밌게 사시네요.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성취! 성취야! 야, 집에 가다가 어디 가서 왔어 지금?
카페.
카페 왜 왔어? 야, 이쪽은 하류여서 물이 좀 더럽네. 돌? 돌멩이 찾아봐. 여기 있다. 오! 오! 오, 오, 풀피리.
따가워.
풀보이. 오, 떡볶이를 먹어요?
네.
카페에서?
네.
맛있게 드세요.
손 한번 닦을까요?
근데 손 한번 닦아야 돼요.
왔습니다. 야채, 과일, 생선, 생선, 각종 젓갈, 젓갈, 계란이 왔습니다. 계란, 열무, 열무, 오이, 참외가 열 개 만원, 참외가.
좋아요? <laughs> 이야, 또 맛있는 샌드위치가 나왔어요. 베이글 샌드위치예요. 다 먹을 거예요, 혼자?
당면 맛있어요.
당면 맛있어요?
네.
다 먹고 가버림. 밥 먹고 뛰면 안 돼! 밥 먹고 뛰지 마!
엄마가 막아줄게!
오, 왜가리 엄청 큽니다.
이게 괜찮아.
애기똥풀. 와, 성취가 알려준 게 한 거예요, 애기똥풀. 오, 애기똥풀 자르면 뭐가 나온다고?
집.
노란색?
응.
어. 애기똥풀이 엄청 많은데 그러면 여기? 이 길에는?
아, 맞아요.
그런데요?
해봐.
있잖아, 이걸로 옛날에는 이걸로 그거 했대.
어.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손톱에다가 뭐 바르는 거.
아, 해볼까요?
엄마가 해봐.
우와, 우와, 우와.
어, 그렇게 하는 거야.
매니큐어.
어, 매니큐어. 매니큐어 한대, 원래 그걸로.
봉숭아물처럼. 오, 어디서 배웠어? 학교에서 알려줘 그런 것도? 애기 똥풀 천지네.
성진아, 또 애기 똥풀에 대한
뭐요?
애기 똥 그 색깔이 똥, 애기 똥처럼 보여서 애기 똥.
아, <laughs> 진짜?
똥 발랐어, 엄마.
오, 진짜. 야, 엄마 똥 발랐네. 애기 똥 발랐어? 야, 이거 뭐냐? 장수하늘소 새끼야?
더듬이가, 더듬이가 횡단보도인데?
응. 응. 어. 야, 야, 이 녀석이.
어, 아빠.
일로 와. 일로 와. 야! <laughs> 야!
타임, 타임.
타임이 어딨어?
여기 있어.
<laughs>
어, 얼굴 따가워. 어, 양손으로 하려고. <laughs> 아빠도 질 수 없다. <laughs> 야, 엄마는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이제 부러진 걸로도 내가 잘할 수 있지.
조심해야 돼. 너 여기 기억나? 그 슬리퍼 날라갔던데?
어.
너 물고기 엄청 많아. 뭐야, 물고기.
저기, 저기 하나.
여기 물고기 많아.
저기.
<laughs> 너 저기 수영하던 데 아니야?
어.
다 뺏겼어.
하지마, 이것도 다 다시 가져와야지.
무기를 찾아 떠나는 조성치. <laughs> 아빠 성치 무기 찾으러 갔어요. 갈 때 또 거꾸로 갔어요.
아빠를 공격하려고 발자를 엄청 뜯어보고 있는 성치. 원수는 돌다리 위에서 만난다고 하더니 각오해라. 성치, 조치. You win! 안녕.
안녕.
<laughs>
좋아하는데?
어, 외로웠거든.
응.
또 만나자. 야, 오늘 차 타고 지나가가지고 여기를. 어, 선인장이라고?
응.
이거 파예요.
응?
파. 대파.
그냥.
오! <laughs> 야, 안녕. <laughs> 너 왜 맨날 그래? 점프 뛰고 막 난리가 났네. 야, 수탉 엄청 크네? 수탉? 애기 똥풀 천지였어. 한 오백 년 걸리겠는데? 한 오백 년 걸리네. 쟤 우리 집에 있던 그 고양이 같은데? 이제 다 왔어요.
돈이 없어?
다 왔어.